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기쁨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기본적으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로 메타마스크 팬텀체인 FTM 네트워크 추가 방법에 대하여 시청자 여러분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화이트리스트 참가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요 팬텀 체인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화이트리스트 영상도 올려드렸었는데, 뭐 그에 따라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그리고 화이트리스트를 제외하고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기쁨입니다. 메타마스크에서 팬텀체인 FTM 네트워크 추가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이 화면, 여기에 대한 포스팅글 좌표는 영상 제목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좌표 남겨두겠습니다. 첫 번째, 메타마스크 네트워크 추가입니다. 이미지를 보고 네트워크를 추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을 누르신 다음에 이제 이 활성화된 화면에서 네트워크 추가 부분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네트워크 추가인데요. 자, 네트워크 이름 이대로 그냥 적어서 붙여 넣으시면 돼요. 어디에 넣냐 그러면 네트워크 추가 화면에 이렇게 활성화된 화면이 있습니다. 동일하게 넣어주세요. 넣어주고 저장. 네, 끝입니다. 정말 쉽죠? 자, 우측을 확인해서 그래도 다시 한번 검토를 할 필요가 있어요. 이, 이렇게 팬텀이라고 잘 표시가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팬텀 오페라, 네, 이제 네트워크 체인이 이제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도 한번 따라 해보시고 하나하나 배워 가시면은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